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오늘도 시장에서는 특이한 현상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알고리즘 매도가 나왔다는 것, 그리고 마감 삼십 분 정도를 앞두고서는 매도가 멈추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그냥 종가까지 한 번도 안 쉬고 매도가 나왔다는 것, 두 번째는 그런 하락에도 불구하고 변동성 지수가 워낙 고평가가 되어 있어서 상승률이 얼마 안 됐다는 것, 마지막으로 마켓 sentiment가 급변함에도 불구하고 엔화가 급등한다든지 채권이 급등한다든지 하는 risk off 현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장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시장이 오늘처럼 이렇게 붉게 나온 것은 정확히 이십 일 전인 구월 삼일과 비슷한데, 사실 구월 삼일은 이 첫 하락이었죠. 그래서 그날보다는 개별 종목의 하락폭은 뭐 크지는 않지만, 어, 이, 이, 이번에는 이 중기평선에서 이런 급, 급락이 나왔다는 것에서 좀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글로벌 financial battleground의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우선 아시아 시장은 이 장 초반에 코스피 선물이 미국장이 연속적인 상승 마감에 힘입어 갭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 시장에서 코스피는 갭상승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어, 사실 어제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게 끝났습니다. 나스닥이야 뭐 오늘 뭐 조정이 나올 수는 있었지만 그 에스앤피나 다우 같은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잘 이렇게 상승을 해서 오늘 우리 시장은 뭐 그동안에 이제 뭐 미국장 계속 연속해서 오른 것을 반영해서 오늘 최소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사이에 갭상승 출발한 다음에 뭐 잠깐 눌렸다가 상승폭을 끝까지 키워가는 것, 이런 게 일 순위였고, 못하더라도 그냥 영 점 팔 퍼센트의 상, 갭상승이 나와서 도치 정도로 끝난 것, 이 정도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틀간의 휴장 이후에 낙폭을 또 빠르게 만회를 했죠. 그런 것을 고려한다면 오늘 이 코스피는 참 시가가 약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 장 시작 후 홍콩 세션 열릴 때까지 한 시간 반 동안 스트레이트 하락을 거의 일 점 육 퍼센트를 했죠. 특히 <clears throat> 전일 이 선물 하락폭이, 어, 선물 팔 포인트였는데 여기서 추가로 일중 고점 대비 또 한 팔 포인트를 그것도 스트레이트로 세, 아, 한 시간 반 동안 밀어버렸으니까 정말 스트레스 받는 하루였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뒤로는 또 반등이 끝까지 이어졌고, 그래서 긴 아랫꼬리를 달았죠. 그리고 마감 basis는 이론 basis에 거의 근접하게 올라서 끝나면서 어, 오늘 숏이 마지막이었구나, 요런 생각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 최근 기관이 대체 어디서 주식을 끌어와서 이렇게 팔아제끼는 건지 징그럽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정답은 매도 차익 거래입니다. 이 팬데믹 이전까지는 한국 지수, 주가지수 선물이 basis는 대부분 contango였습니다. 즉 만기 이전이 선물 가격은 현물 가격보다 항상 높았죠. 물론 이제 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하던 시절에 비하면 금리가 점점 낮아져서 어, 그 다음부터 이제 basis가 줄어들긴 했지만 어쨌든 이 팬데믹 이후에는 선물 시장의 매도가 항상 과공급 상태가 되었죠. 그래서 basis가 계속 backwardation 상태였습니다. Backwardation은 저평가된 선물을 매수하고 고평가된, 상대적으로 고평가된 주식을 바스켓으로 매도하는 이 프로그램 차익 매도를 유발시키죠. 좀 더 기술적인 이야기를 하면 이 유동성이 나, 상대적으로 낮은 주식 바스켓을 먼저 매도를 체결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유동성이 높은 선물을 매수하죠. 즉 매도가 계속 매도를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매도가 시장을 밀면 그 다음에 선물을 산다는 겁니다. 뭐 더 깊이 이야기하면 한도 끝도 없지만 어쨌든 이 backwardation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쌓이게 된 것은 만기 때 청산되거나 아니면 선물 basis의 추세적인 contango 전환이 나올 때까지는 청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물 basis가 contango로 전환하는 날과 그리고 익일부터 그 contango 전환이 유지되는 것을 유심히 관찰하곤 하는데요. 사실 이 프로그램 차익 매도가 그것 때문에 지수가 하락한 것은 언제든지 비차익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 상쇄될 수 있습니다. 비차익 매수는 이 파생상품을 건드리지 않고 현물 시장에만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증시에 대한 영향을 positive sum이라고 합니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 기관이 주식을 파는 것은 이 날로 파는 것도 있지만 선물 저평가 현상으로 프로그램 차익 매도로 파는 것이 더 크다. 그리고 그것이 unwinding이 되려면 시장 sentiment가 바뀌어야 된다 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밤 미국장이 참 이 모양 다리로 끝나갖고 이거 backwardation 좀 심화될 것 같다라는 걱정이 되네요. 자, 아시아 세션에서 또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구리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지달러와 키위달러 매도가 나왔죠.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이 최근 흐름은 아시아 세션에서 구리 매도가 나오면 유럽 세션에서 반등을 하거나 또 유럽에서도 밀리면 미국 세션에서는 하락을 싸그리 감아올리는 그런 반등이 나오고 했는데 오늘은 전혀 그러지 못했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밀었습니다. 참 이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행사에 대해서 미국이 어제 마감 후 이 애프터마켓에서는 그닥 나쁜 영향이 없었어요. 이미 전일 장중에 나스닥 지수가 그렇게 위로 달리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에 근접해서 하락을 해서 끝났죠.
그래서 이 애프터마켓 처음에는 오히려 반등됐어요. 일 퍼센트 정도요. 근데 유럽 세션, 그, 오늘 아시아 세션 끝나고 그 유럽 세션 시작하면서 미국 현물 pre-market 시작됐죠. 그때 다시 하락을 시작했습니다. 즉, 이 아시아 세션에서 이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 대한 analyzing 완료돼서 유럽 세션 시작하면서 액션은 숏으로 나갔다. 그렇게 해석해야 될 것입니다. 아이고, 오늘 시간이 없는데 빨리 넘어가야 되겠네요. 유럽 세션 넘어가겠습니다. 유럽 세션에서 장 초반에 이 프랑스와 독일 유로존 제조업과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나왔죠. PMI, 이 구매관리자 지수입니다. 한마디로 기업이 물건 사는 임원이 지금 시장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묻는 거죠. 예상대로 제조업 섹터에 있는 그 피엠아이는 뭐 대부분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안 좋게 나왔죠. 이것은 여름 휴가 시즌에 서비스업이 폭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유럽 경제 중 이 mid-level 이하 이코노미들은 서비스업 의존도가 높아요. 근데 이번 휴가 대목을 폭망했죠. 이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되면 이 유럽의 그 mid-level country 채권들은 박살이 나야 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피이피피 때문에 이게 독일 채권과 연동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 산소호흡기에 더욱 진한 산소가 지금 펌핑돼서 계속 목숨을 뭐 붙어있는, 그걸 연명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탈리아 채권 또 올랐어요. 예. 자, 어쨌든 유럽 증시는 초반에는 이 제조 피엠아이가 잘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반등을 해줬어요. 물론 서비스 PMI 나쁘게 나왔는데 서비스 PMI 나쁘게 나올 거란 건 사람들이 다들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일 워낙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등도 나와줄 겸 반등이 좀 나왔죠. 어쨌든 어, 유럽 세션 두 시간 동안에는, 시작하고 두 시간 동안에는 뭐 나름 일 퍼센트에 근접한 스트레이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르면서 이 미국 지수 선물도 같이 올랐죠. 다우가 일 순위로 강세, 그리고 러셀이 이 순위로 올랐고 또 나스닥과 에센피 이렇게 골고루 강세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 pre-market 시작하고 또 테슬라 숏 쌓이면서 나스닥만 상승 탄력이 둔화됐습니다. 그래도 이 나이키가 실적 발표 너무 잘 나왔으면서 이 미국 pre-market에서 나이키가 십삼 퍼센트가 올랐죠. 그래, 이 오늘, 오늘 이제 old economy 좀 뜨겠구나. 그리고 어제까지 tech, tech sector가 좀 달렸으니까 오늘은 테크를 숏치고 그리고 old economy로 로테이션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유럽이 계속 힘을 못 받는 거였습니다. 그 그냥 일 퍼센트 반등하면 그게 땡이었던 겁니다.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유로화 초반에 밀린 거 싹 또 반등하고 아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위기 가운데서도 이 아시아장에서 움직이기 시작한 이상한 흐름들 있죠. 구리 매도, 그리고 아까 오지달러 매도, 그리고 멕시코 페소까지도 계속 매도가 나온 거였습니다. 이 멕시코 페소화는 이 유럽 세션 중에 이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전일에 이미 삼, 삼 일 연속 하락이 나왔었죠. 근데 거기서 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온 겁니다. 이 페소화가 미국 세션에서 메인 트레이딩이 이루어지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 아시아나 유럽 세션에서 그렇게까지 빠질 일은 아니었죠. 그런데도 하락한 거는 이 아시아 세션과 유럽 세션에서 이엠 통화의 바스켓 매도가 쏟아진 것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유럽 세션에서의 이러한 흐름들은 시장 sentiment가 급격하게 꼬이고 있음을 설명했는데요. 이것은 이 fiscal year를 대충 마무리하고자 하는 이른바 닥치고 이익 실현, 그런 모습이 나타난 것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이제 미국 세션 볼게요. 비록 아시아 세션과 유럽 세션에서 그렇게 닥치고 이익 실현의 흐름이 나왔다고 하지만 이 멕시코 페소 같은 거는 갭으로 그 미국 시작하기 전에 갭으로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요건 아무래도 오버액션을 보였는지 미국 세션 시작하면서는 어쨌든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이 좀처럼 나머지 통화들이 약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미국 금색, 금속거래소인 이 코멕스 세션 시작되면 구리가 보통 반등을 했어요. 그것도 아주 빠르게 강력하게 반등을 했는데 오늘은 구리 하락이 계속된 겁니다. 그리고 골드, 실버, 플래티넘 모두 매도가 나왔죠. 하다못해 농산물도 매도가 나오고요. 엥? 그런데 엔도 매도가 나옵니다. 사실 이쯤 되면 어, 뭔가 심각한 거 아닌가? 그럼 채권은 안 오르나? 근데 채권도 꼼짝도 안 해요. 그리고 미국장 시작하고 나서 이 제조업과 서비스업 PMI 발표됐죠. 미국 것도요. 컨센서스와 부합한 수치였어요. 뭐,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변동성 고려하면 오늘 매도가 맞았으니까 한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매도, 숏이 나와서 음봉이 나오는 건 당연했는데 다우가 영 점 육 퍼센트가량 갭상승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 이젠 보통 오늘 같은 경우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갭상승에서 상승폭을 줄여서 보합까지는 가되 보합에서 또다시 위로 강하게 오르는 그런 흐름이 아주 이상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삼 대 지수가 점점 점점 장 초반에 계속 하락을 하죠. 근데 변동성 선물이 오르지 못하던 겁니다. 그러면 이 정도 하락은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장중 흐름 계속 보면서 좀 특이한 게 또 현물 매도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거래량 가중평균으로 알고리즘 나오는 게 아니, 알고리즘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시분할로 나왔습니다. 이 시분할로 매도가 나오면 변동성이 살리지, 변동성이 안 살아요. 그리고 undershooting이 잘 안 나와요.
제가 아주 싫어하는 패턴인데요. 이 시분할 알고리즘 매도는 그래도 마지막 한, 한 시간이나 한 뭐 삼십 분 전까지는 나오더라도 거기서 멈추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 마감 끝까지 매도가 계속 나왔습니다. 일자형 매도가 나왔죠. 잘 안 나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저는 나스닥에서만 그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희한하게 다우와 에스앤피에서도 바스켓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나머지 좀 보는데 나이키가 계속 십 퍼센트 정도 버텼죠. 그런데도 그렇게 다우에서도 매도가 나오니까 참 이상했죠. 어쨌든 미국 세션, 미국은 이 점심까지만 해도 그래도 약, 다우가 약보합까지서 버티고 있었어요. 그런데 점심 이후로 계속 시분할 매도가 나오면서 매수자들과 매도자들이 공방전이 거세집니다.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 이후로 나스닥은 거의 한 시간 동안 이 만 천이십 선에서 어마어마한 공방을, 공방이 벌어집니다. 아마 저도 거기서는 저 이제 그만 좀 하락하겠지. 저는 나스닥을 롱 잡지는 않았습니다만 그쯤에서 다우를 계속 롱 잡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오늘 다우를 롱으로 봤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세 시 이후로는 점점 점점 이 capitulation, 그러니까 항복이 나오더란 겁니다. 그래갖고 결국에는 세 시 십오 분에 변동성이 조금 오르죠. 근데 변동성이 오늘 지수 하락에 비하면 거의 오른 거 아니거든요. 변동성 지수 자체가 높다 보니까, 어, 지수 하락에 비해도 변동성이 얼마 안 올랐고, 또 오늘이 하락 특징이 이 시분할 바스켓 매도가 나온 거라서 변동성이 잘 안 오르는, 그래서 아주 피곤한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오늘로써 에스앤피 지수는 삼이육오 포인트, 나스닥은 만 구백이십오라는 중요한 그 자리가 저항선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이야기를 해보면 그 미국 세션 오전에 있었던 파월의 하원 증언, 뭐 역시 정부가 액션을 촉구해라. 어? 정부의 액션을 촉구하는 선에서 이야기가 나왔고, 또 나머지 연준 총재들이 발언도 기본적으로는 이제는 그 연준에서는 할 만큼 했다. 정부의 책임이다. 나머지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원유 재고는 이 컨센서스 대비 감소폭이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제는 상승, 그러니까 유가가 하락을 해야 되는데 이 허리케인 이슈가 있어서 그렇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사우디 발언도 있고 해서 오히려 올랐었습니다. 그러나 증시가 워낙 밀리고 또 commodity들이 계속 반등 못하고 줄줄줄 밀렸죠. 그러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해 보면 증시 하락을 포함해서 이 commodity들이 급격한 하락, 그리고 비달러 바스켓들이 폭락을 보면 사실은 강력한 risk off 현상이 아니냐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채권 가격 안 움직였죠. 또 엔화도 빠졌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 막 투매가 나오는 그런 거친 흐름이 아니었죠. 시분할 알고리즘 트레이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면 이 risk off라기보다는 그냥 회계연도를 에이 오늘 올해 장서 이것으로 마무리하자 라고 생각하는 주체, 혹은 해당 섹터들, 오늘 매도가 나온 섹터들에 대해서 이익 실현을 좀 고르게 하고 싶은 주체가 야, 닥치고 오늘 정리하자. 그런 먹튀 매도를 하기 위해서 포지션을 정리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미국 지수가 오늘 나스닥은 좀 조정이 나온 것이 확률적으로 아주 높게 여겨졌지만 이 장 마감 후에 이제 테크 주식이든 금융주든 제약바이오, 뭐 산업재, 소비재 닥치고 골고루 매도가 나오면서 어, 마켓 sentiment 자체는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좀 기간 조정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육십일선 공방이 있을 것 같았는데 육십일선 공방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데 이런 하락에도 불구하고 변동성 지수가 상대적으로 폭발을 하지 않죠. 그럼 이거는, 어, 그냥 시장 참여자들이 앞으로도 이 정도 매도는 좀 받아들일 것이다. 즉, 뭐 꾸준한 매도가 막 폭력적으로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기간 조정에 좀 무게를 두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어서 열릴 코스피 시장 오늘 잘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제 주식 어떻게 해요? 오늘 물린 거 아니에요? 괜찮다. 난 하루만 보고 사는 게 아니잖니? 알겠어요.